1, 2, 3, 4. 1, 2, 3, 4.
정글 같은 회사 생활. 난 모든 걸 꿰뚫어본 안목으로 이곳에 살아남았다. 응? 기획팀 부장님의 넥타이가 36.5도 삐뚤어졌군. 분명 이사님에게 한 소리 들은 증거야. 250 bpm으로 떨고 있는 저 다리. 최 팀장이 또 땡땡이 치려고 눈치 보고 있구만. 흠. 어? 저 사람은 내 입사 동기? 회사 생활이 즐거울 리는 없는데 남자친구랑도 권태기라고 했었고. 근데 왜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지? 하나야.
어?
여긴 우리 부서랑 다르게 분위기가 훈훈하네.
이번에 새로 들여놨어.
Wow, young and handsome, 예. 야, 훈훈하다, 훈훈해.
그래서 요즘 팀 분위기도 너무 좋아.
근데 자리가 좀 멀어서 아쉽겠다. 뭐야, 벌써 멀리서도 눈빛 주고받는 사이야?
써보니까 좋아서 집에도 들였어.
집에도 들였다고?
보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.
저도 퇴근만 기다렸어요. 어머.
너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 그러다가 크게 데인다.
그냥 바람인데 데이긴. 그리고 뜨겁기만 한 거 아니야. 때에 따라 쿨하기도 해.
<laughs> 아, 뭐 그래. 근데 너 조심해. 그런 경우엔 빨리 건조해진다.
그럴 땐 물 부으면 돼.
뭐야, 물을 붓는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너 보기보다 대단하다.
진짜 쉬워. 지금 보여줄까?
어? 어? 응? 응. 응. 응?
따뜻함과 보습을 동시에 품은 moisture 히터의 시작. 춥고 건조할 땐 촉촉한 보습으로 당신의 피부를 케어하고 따뜻한 수분 입자는 방안을 훈훈함으로 채워줍니다. 사계절 내내 깨끗함과 시원함 모두 포플로 케어하세요.
나도 집에 훈남 하나 드려야겠다. 뭐? 어?
에어레스트 포시즌 플러스. 에어레스트.